스트리머들 이름을 지식인에 검색해봤다? 소풍 언니랑 사귀는 방법. 얌얌님의 여친이 있나요? 얌얌님의 이상형은? 야 <laughs> 허엽. 아, 씨발, 한동숙은 뭘까? 아, 왜 나 내 거 검색 안 해봤어? 동숙한님은 에프엠지. 아, 호불호 없는 귀요미? 아, 뭐야 이거? 추천 뭐야? 사백이십삼 개? 아, 뭐야? 극한의 컨셉 축구 구상? <laughs> 존나 웃기네. 다리시 다리다. 엘발 주발인가? 좁스. 어제 룩삼이 우승할 수 있었다. 아, 진짜 컨셉이 가해. 아, 이 정도로 쉽다고. 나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그림체. 턱 존나 뾰족한 거, 코 없는 거, 눈가요 대가리 절반 차지하는 거, 삼위일체 진짜 존나 싫어요. 아, 진짜. 아, 약속의 네버랜드는 그 정도 아니야. 잘 봐, 약속의 네버랜드 보여줄게. 이게 뭐 어디가 그래. 그 정도는 아니야. 가볍게 그냥 대중성 있는 그런 만화들 몇 개 즐기는 것 뿐이에요. 슬램덩크라든지 뭐 드래곤볼이라든지. 분노에 대한 해명? 캐리어를 들어줘?
아 진짜 소름 돋는 게 이거 다 제가 한 말이에요. 거짓말이 하나도 없네. 이 형이랑 태국 갔을 때 그래서 들으려고 했는데 이 형이 드는 거야. 근데 내 선임도 아닌데 아 제가 하겠습니다 이럴 필요 없잖아. 그래서 그, 그건데?
그렇긴 하지. 그 형을 떠나서 그냥 그 친구라든지 뭘 가도 이게 무거운 거를 들 때 조금 뭔가 드는 신용이라도 뭐 한 세 번, 네 번 있으면 한 번이라도 드는 신용이라도 하는 게 그게 인지상정이잖아. 안 그래요? 이게 왜 꼰대야? 아니, 이게 친구들이 다 이렇게 드는데 본인들은 이렇게 막 들지도 않아? 와, 그래서 친구가 없는 거예요. 어, 이런 거에 꼰대 꼰대 하니까 친구가 없는 거야, 니들이.
내 다음 전두환 세대.
아니, 풍월량 얼굴 크, 쿠션 이 차 판매 근황? 구 분 만에 천 개 매진? 저번에도 매진됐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 천칠백 개?
이걸 산다고? 이렇게 또 빨.
이만 팔천 원짜리가 천칠백 개가 팔렸어요? 품절로? 어? 저는 괜찮아요. 만들면 팔릴 것 같지도 않고 팔려도 왠지 자다가 나 갑자기 그거 있잖아. 막 경기 날 것 같아. 저주 인형 막 이렇게 막 뭐 꽂고 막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집 같은 거. 집, 이게 그것처럼 뭐 게임하다가 화날 때마다 내 면상 존나 후릴 것 같아가지고 자다가 막 경기 존나 일어날 것 같아. 진짜 막 어, 어, 막 갑자기 막 어, 막. 미모의 트위치 스트리머들?
빌드업 자제 좀요. 미쳐버린 문경시의 반려동물 등록 동력 포스터? 꿀에도 등록하고 왔는데 뭐 칩심던데?
진짜 간지 디귿.
어, 어디 꿀시냐고요? 까탈루냐 꿀시요. 한동숙 머리가 맘에 드는 선행이?
이 머리.
잠깐만. 어, 머리만 볼게.
아니, 이 머리만 봐. 어, 머리만 봐, 머리만.
어, 머리가 이뻐. 어, 진짜 어울려.
아, 마침 위에 떴길래. 어, 머리 괜찮아?
어, 진짜 어울리는 머리 같아. 어, 어, 진짜.
저거 지금 다주 언니 연애하면 롤 사람 없어.
이때 인간 시절이네. 로아로 얼굴 무너지기 전에.
당신의 소중한 것을 위해 무엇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팬 영상? 시청자 많은 게 좋지. 시청자 많으면 돈도 잘 버니까. 그게 그거야. <laughs> 아. 녹아내린 거 아님? 살쪄서 그럼. 지금 운동 열심히 하는 중. 오늘도 헬스, 오늘은 사십삼 분 뛰었음. 헬스장에서. 아침마다 이제 방울토마토 먹을 예정. 건강관리 예정 중.